누구세요?
엄마다!
어디 갔다 이제 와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, 그래.
어, 그래.
얘 이름은 박미달이고 우리 동네 살아. 아, 놀이터요. 마실 나왔다가 미나 만났는데요. 마음 맞아가지고 친구하기로 했어요.
어, 그래. 친하게 지내라.
오늘 오늘 뮤지컬 보러 갈 거잖아. 얘랑 같이 갈 거야. 괜찮지?
어, 그래.
어, 집이 되게 넓다. 몇 평이에요?
어? 어, 사십육 평.
실평수가요?
아, 아니, 실평수는 삼십팔 평 정도?
음, 실평수에 비해 넓게 뽑혔네. 미달아, 내 방으로 가자. 그래, 얼마나 잘해놓고 사나 봐야지.
어머, 쟤 너무 웃긴다. 어린애가 별거 다 물어보네.
그러게 말이야. 실평수?
<laughs> 말투가 저기 애들 말투가 아니야. 나는 처음 인사 왔을 때 가서 현숙이 온 줄 알았어.
어, 나도 현숙 생각했어.
<laughs>
어, 진짜.
진짜.
나왔어요.
어, 왔어요?
아, 오셨어요?
아유, 배고파. 나 빨리 밥 좀 줘요.
네.
어? 안에 누구 있나?
저 샤워 중이에요.
누구야?
미나 친구.
미나 친구? 근데 왜 남의 집에서 샤워를 해?
그러게 말이에요.
커피가 왜 이래?
우유 마셔라.
와! 아,
자, 미달이도 우유 마시고.
아 우유 말고 딴 거 없어요? 샤워를 했더니 몸에 진이 빠져서요.
뭐, 딴 거 뭐?
아니 뭐 드링크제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영지나 동충하초 같은 거.
어, 그래, 잠깐.
네, 있으면 그거 주세요. 아, 이거 똑같기가 왜 이래? 이거 시원치가 이거. 너 발톱 깎는 거 무섭지 않아? 뭐가 무서워? 난 무서워서 엄마가 깎아주는데. <laughs> 아유, 얘가 완전히.
그럼 이거 마실래?
이거 이거 영지죠? 주세요. 쓰지 않아?
음.
음, 써야 하게 되지.
미나야, 옷 입어. 뮤지컬 보러 가자.
와!
너도 옷 입어라.
예. 야, 제목이 뭐라 그랬지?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. 백설공주? 아, 지겨운데.
어?
에? 아, 아니에요. 그냥 가요. 뭐 코에 바람이 났어요. 없지 뭐. 아우, 다리 아파. 미나야, 너 다리 안 아프냐? 별로. 아우, 힘들어. 아, 버스 탈 때마다 매일 기다리는 게 일이야. 어, 저기 온다. 오냐? 아, 아, 괜히 앉았네. 어? 자리 있다! 여기, 여기, 여기! 미나, 일로 와! 여기 자리 있어! 미나, 여기. 자, 여기 앉아. 자.
괜찮아.
아, 괜찮긴 앉아. 자, 앉아.
아저씨, 가방 좀 받아줄까요?
아니, 됐다.
됐대. 아우, 좋다.
입니다.
어, 그래. 어서 와. 그래. 어, 미나야, 잘 보고 왔어?
네.
아, 재밌었어?
엄청 재밌었어요.
뭐가 제일 재밌었어?
백설공주가 왕자님이 키스해줘서 깨어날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.
아, 그래? 아이고 참. 아이.
미달인지 미당인지 걔 집에 갔어?
예. 아유, 걔 때문에 진짜.
왜?
아니, 보면서 계속 유치하다고 중얼중얼거리고 걔는 무슨 애 같지가 않고 아줌마 같아요.
아줌마?
누구? 우리 집에서 샤워하더네?
예, 말투도 그렇고 하는 행동도 그렇고. 아, 아까는 버스를 타는데 자리가 나니까 아줌마처럼 가방을 휙 던져놓고는 거기 가서 앉는 거 있죠?
어머.
<laughs>
야, 걔 웃긴다.
걔 정말 웃긴다니까.
아이고.
아, 오셨어요? 어, 이게 뭐예요?
홍게.
홍게요?
응, 영덕계 사촌.
어머, 맛있겠다.
어떡할까? 지금 찔까?
몇 시야? 어? 어, 마트 갔다 와서 쪄야겠다.
어, 마트 가시게요? 저도 같이 가요, 그럼.
그래, 어, 그래, 가자.
누구세요?
나 미달이.
문 열렸어.
어? 아, 야, 왜 문을 열어놓고 있어? 도둑 들면 어쩌려고.
귀찮아서 우유 마실래?
아니, 야, 우유 말고 딴 거 없냐?
냉장고에서 찾아봐.
어. 어? 야, 이게 뭐야? 어머, 이거 홍게네?
개.
아, 이거 홍게 되게 맛있는데.
너 뭐하니?
아, 다녀오셨어요? 아, 이거 홍게요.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짰어요.
네가 쪘어?
네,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. 다 익었다.
어머, 네가 그거 어떻게 쪘어?
아, 어떡하죠? 저만 먹는 줄 알고 한 마리밖에 안 쪘는데 세 분은요? 짜서 드실래요? 이놈 이거 살얼음 거 좀 봐. 음, 맛있다.
정말이야? 찜통에 지가 쪄서 먹었어?
예.
걔 정말 독특한 애다. 어?
딱 하는 짓이 아줌마라니까. 아니, 아줌마나 그러지 애들이 누가 남의 집에 와서 개를 쳐먹어요.
<laughs> 그러게.
우리는 앞으로 아줌마라고 부르기로 했잖아요.
하긴 가만 보면 말투도 딱 아줌마 말투야.
그렇다니까요. 세상 풍파 다 겪은 사람 말투라니까.
<laughs> 맞아.
<laughs> 몸은 열 살인데 정신 연령은 마흔다섯.
<laughs> 음, 아이고.
뭐? 아줌마?
우리 엄마랑 언니랑 너 보고 그랬어.
기가 막혀서 진짜. 어린애한테 아줌마가 뭐야, 아줌마가.
몰라, 아무튼 아줌마 같대.
어우, 열받아. 야, 니네 엄마랑 언니랑 지금 어딨어?
집에.
가만 안 있어, 내가.
미달아, 같이 가!
아줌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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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좀 열어보세요! 에? 아줌마! 아줌마!
누구야?
미달이 개 같은데요?
아줌마, 문 좀 열어보세요! 에? 문 좀 열어보세요!
아니, 언니가 나보고 아줌마 같다 그랬어요? 에?
어?
아줌마, 아줌마가 나보고 아줌마 같다 그랬어요? 그랬어요, 안 그랬어요?
왜? 기분 나쁘니?
내가 이제 겨우 열 살이에요. 그게 열 살짜리한테 할 얘기예요?
아니, 네가 아줌마같이 굴어서.
아니, 누가, 누가 아줌마같이 구는데요? 네? 아니, 내가, 내가 아줌마같이 굴어요? 아니, 뭐가 아줌마 같은데요?
얘, 너 이러는 것도 지금 아줌마 같아.
어, 어, 내가 진짜 살다 살다 벌써를 다 들어, 진짜.
아, 그래, 미안해. 이제 안 그럴게.
아, 필요 없어요.
화 풀어.
내가 다시 이 집에 놀러 오나 봐라. 미달아! 미달아!
정말 드센 아줌마네.
아, 어린애가 어떡하다 저렇게 됐지? 할머니가 키우시나?
이야.
다 갈아입었어?
예.
가자.
그랬더니요, 글쎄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? 이봐요, 대머리 아저씨. 엉덩이 코드 차기 전에 얼른 꺼지셔! 이러는 거예요.
어머, 저 미달이 아닌가? 어머.
아줌마, 여기 숙회 한 그릇 더 주세요. 그리고 계란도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 개 더. 아줌마, 아줌마 뱃살 좀 빼셔야겠어요. 남편이 뱃살 보시면 싫다고 도망가시겠어. 음? 어, 그래가지고 남편 사랑 받으실 수 있겠어요?